에어컨 없이 더위 이기기. 여름이 점점 더 길어지고 기온도 해마다 올라가면서 더위를 어떻게 견딜까는 많은 사람들의 고민이 되었죠. 그런데 에어컨을 틀면 전기요금 걱정이 뒤따르고 오래 틀어두면 냉방병이나 호흡기 질환으로 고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어컨 없이도 효과적으로 더위를 이겨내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해보려 합니다. 1. 집 안에서 실내 온도 낮추는 꿀팁. 창문과 커튼 활용. 여름철 실내 온도는 햇빛을 어떻게 차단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햇볕이 가장 강한 낮 시간대에는 창문을 닫고 암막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햇빛을 완전히 가려주세요. 특히 남향 창문에서 들어오는 직사광선은 실내 온도를 35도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밤에는 외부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창문을 열고 바람이 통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맞통풍 구조를 만들어주면 공기가 순환되어 체감 온도가 확 떨어집니다. 선풍기 얼음 조합. 선풍기를 그냥 트는 것도 좋지만 선풍기 앞에 얼음을 담은 대야나 물병을 두면 즉석 냉풍기가 됩니다. 얼음이 녹으면서 찬 기운이 퍼지고 선풍기가 그 찬 공기를 실내 전체에 분산시켜 체감 온도를 낮춰줍니다. 간단하면서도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죠. 전자기기 사용 최소화. TV, 컴퓨터, 전자레인지 같은 가전제품은 생각보다 많은 열을 발생시킵니다. 더운 날에는 가능하면 이런 전자기기의 사용을 줄이세요. 특히 조리할 때는 오븐 대신 전자레인지나 간단한 조리기구를 사용하는 것도 실내 온도를 높이지 않는 방법입니다. 조명도 중요하다. 형광등이나 백열등은 많은 열을 내뿜습니다. LED 조명은 훨씬 적은 열을 내므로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밝기도 조절 가능하고 전기요금도 절약되니 일석이조죠. 2. 몸 자체의 온도를 낮추는 방법. 물을 충분히 마시기. 더위에 지쳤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수분 보충입니다. 사람은 땀을 흘리면서 체온을 낮추기 때문에 수분이 빠르게 소모됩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자주 조금씩 마셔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특히 냉수보다는 약간 시원한 정도의 물이 체내 흡수가 더 빠릅니다. 찬물 족욕 또는 손목 냉찜질. 뜨거운 날 손목이나 발을 찬물에 담그면 체온을 빠르게 내릴 수 있습니다. 발에는 혈관이 집중되어 있어 족욕만으로도 몸 전체가 시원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손목이나 목 뒤에 냉찜질 팩을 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피부와 혈관이 가까운 부위를 중심으로 찜질을 하면 열을 효과적으로 배출할 수 있습니다. 시원한 옷차림. 통풍이 잘 되고 땀 흡수가 좋은 면 소재의 옷을 입는 게 좋습니다. 어두운 색은 빛을 흡수해서 열을 더 끌어들이기 때문에 밝은 색의 헐렁한 옷을 선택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가능하면 린넨이나 기능성 냉감 소재도 추천드립니다. 잠자기 전 미지근한 샤워. 잘 때 더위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분들도 많죠. 그럴 땐 너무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세요. 찬물로 샤워하면 오히려 피부가 수축돼서 체온이 쉽게 다시 오릅니다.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면 땀이 증발하면서 자연스럽게 체온이 내려가 잠들기 쉬워집니다. 3. 생활 속 작은 변화가 만드는 시원한 여름. 낮보다 밤에 활동하기. 가능하다면 낮에 뜨거운 시간대를 피해서 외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자외선이 가장 강하고 열지수가 높기 때문에 외출을 피하고 해가 진 이후에 운동이나 산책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차가운 음식 너무 많이는 금물. 냉면, 빙수, 아이스크림 같은 차가운 음식이 당기는 여름. 하지만 과도한 냉음식 섭취는 오히려 속을 차게 만들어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차가운 음식은 기분 전환용으로 소량 섭취하고 따뜻한 국물이나 허브티 등으로 속을 덮이는 것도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냉풍기, 쿨매트 등 보조기기 활용. 에어컨을 쓰지 않더라도 냉풍기, 쿨매트, 냉감 패드 같은 보조기기를 적절히 사용하면 훨씬 쾌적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쿨매트는 잠잘 때 땀을 흡수하고 체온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며 전기도 거의 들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입니다. 4. 우리 몸이 여름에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습관. 규칙적인 수면과 기상. 더위에 지쳐 하루의 리듬이 망가지기 쉬운 여름. 이럴 때일수록 규칙적인 수면과 기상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체온 조절 기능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더위를 더 힘들게 느끼게 만듭니다. 실내 운동으로 체력 유지. 날이 더워 바깥 활동이 어렵다면 실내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요가, 홈트레이닝을 통해 기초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력이 높을수록 땀을 더 효과적으로 흘리고 체온 조절 능력도 향상되기 때문이죠. 식단 조절. 여름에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제철 과일과 수분이 많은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오이, 수박, 토마토, 참외, 자두 등은 수분 보충과 피로 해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카페인이 많은 음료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무리. 더위 피할 수 없다면 지혜롭게. 에어컨 없이 여름을 나기란 쉽지 않은 일이지만 우리 생활 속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체감 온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집안에서 햇빛을 맞고 적절히 수분을 섭취하고 몸을 잘 관리해주면 에어컨 없이도 여름을 더 건강하고 경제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여름 무더위를 현명하게 이겨내보세요. 여러분의 여름이 조금이라도 시원해지길 바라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